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옥천군 청산면 깊은 산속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에서는 약 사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. 마을하고는 약 삼백 미터 이상 뚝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. 그야말로 나만의 왕국, 나만의 농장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팔천사백사 제곱미터 이천오백사십이 평입니다. 지금부터 내 토지가 이제 시작됩니다. 여기 옥수수가 심겨진 밭입니다. 예, 저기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요.
또랑이 앞에 있고
네, 앞에 또랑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또 야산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향은 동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는 농막, 관정, 전기, 정화조 시설이 다 되어 있고요. 현재 이렇게 밭에는 밭작물들이 심겨져 있습니다.
좀 신겨져.
예. 그리고 이곳은 영동 아이씨에서 약 십 분, 청산면 면소재지에서 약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까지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입구, 그리고 내 토지 앞에도 이렇게 포장이 쫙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또 또랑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밭, 예, 그렇죠.
여기는 구거죠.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것까지 다 이제 여기다 이렇게 뭘 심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.
예, 또랑. 그리고
그야말로 여기는 요새죠. 여기는 누구 다른 사람이, 예, 접근할 수 없는 아주 나만의 진짜 왕국입니다.
그리고 이제 어쨌든 이 밭 뒷면 쪽으로 이렇게 계속 도로가 나 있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예.
도로가 쭉 나 있고 이 폭이 좁은 것 같아도 이십 미터가 됩니다. 폭이. 예.
이 앞에는 복숭아 밭이네요. 그죠?
복숭아밭이 있네요. 저 건너편에는. 예, 또랑 건너편에는.
여기 이제 마을이 없죠, 안에 그죠?
그렇죠. 마을하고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
근데 또 동네 사람 같이 없으면서 와 떨어져 있으니까. 야 같이 있으면 이 사람이 구경해, 저 사람이 구경해.
예. 그래서 타, 타인의 간섭이 없는 곳이고요. 중형 관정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관정은 중형으로 팠습니다.
관정이고
또 전기가 들어와 있고요.
농업용. 예.
이제 여기 컨테이너 농막이 있습니다. 예, 수, 수전도 여기 밖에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놓으셨고, 아우, 밭을 아주 많이 일궈 놓으셨어요. 예, 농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농막 안에는 싱크대, 또 화장실,
예. 음식 해 먹을 수 있게끔.
네, 싱크대가 있고 화장실, 여기는 순간 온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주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다 되어 있어요. 여기가 이제 한 중간 지점.
그렇죠.
예, 밭이, 예, 총 몇 평이죠, 이게?
중간이죠. 예. 총 이천오백사십이 평입니다.
예.
세 필지로 되어 있고요. 예.
이천오백사십이
사십이 평. 예.
평.
네. 계획관리지역으로 이천오백사십이 평입니다. 이 큰 밭을 이렇게 잘 일궈 놓으셨네요. 계속해서 내 토지를 따라 도로가 쭉 되어 있습니다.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.
이게 밭이 엄청 크다 보니까 한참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한참 걸어가야 됩니다. <laughs>
야,
이 앞에 또 또랑이 있고 여기는 또 산입니다.
예, 이게
그죠? 숲속이네요. 이렇게. 아유, 농사를 엄청 많이 지으시네요.
옥수수를 많이 심었네, 옥수수.
예, 옥수수를 주로 시-, 심으셨습니다. <laughs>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. <laughs> 땅이 크다 보니까.
어, 좋기는 좋네.
어우, 네.
예, 좋은데, 뭐, 이게.
그야말로 나만의 요새, 그죠?
예, 아, 이게 진짜, 뭐, 산속에, 예, 뭐,
네. 산 속에 이렇게 산과 산 사이에
예.
여기가 이제 끝이에요.
아, 여기 지금 예, 망을 쳐놓은 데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
저울에서 이렇게 끝인데,
저기 뚝 있는 데까지.
예, 맞아요.
예, 여기가 끝입니다. 한참 걸어왔습니다.
야, 완전.
옥천군 청산면 깊은 산속에 있는 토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